충북 노인종합복지관은 나의 배움터이며 놀이터이다. 활력으로 가득 채우는 하루의 충전소이다. 이렇게 새로움과 희망으로 매일 여는 하루. 나는 다시 도전한다. 문화예술 프로그램 춤에서 나와 만나다. 그런데 하필 무용이다. 그것도 한국 무용. 전혀 관심이 없던 분야. 보는 것으로 만족했던 것이 전부였는데 무용 선생님의 저 열성에 내 한 몸은 제대로 따라나 줄까나? 그런데 참 멋나다. 몸짓은 정적인데 흥은 넘친다. 가사도 그렇다. 구절마다 풍자와 해학이 어찌 그리 재미나던지 어찌 그리 맛깔나던지. 그런데 그 안은 참 애절하기만 하다. 허기사 험난한 세상사 어찌 한 조각 한이 없겠는가. 이렇게 시작한 춤은 어느새 서양 춤으로 넘어간다. 힘이 넘친다. 음악도 요란하다. 그래서 다들 신난다. 그래, 힘내라. 모두 힘내라. 가수 박진영의 허니곡에 맞추어 70대의 할머니들이 손녀, 손자들과 함께 춤을 춘다. 마냥 좋다지만 13세대가 함께하니 은근 경쟁심도 생긴다. 덕분에 다들 지칠 줄 모른다. 그래, 이게 열정이라지. 이렇게 살아야 사는 것이지. 서로 어울려 함께 더불어 신나게 힘차게 그렇게 살아야 사는 맛이지. 나의 노년은 이렇게 행복한 꿈으로 이어진다.
내가 너무 어렵게 살았기 때문에.
내가 저기 집에서 살림만 하다가
해보고 싶은 걸 여적지 못 해봤어요.
새롭게 도전하기는 두려운 생각도 들고요.
10년 후에? 20년.
20년 후까지는 20년 후.
20년 후에도 내가
아, 정말 어렵네요. 지금 70이 넘었으니까.
어르신, 지금 어르신에게는 어떤 꿈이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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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주시 상당구 탑동.
금전동에 사는
곳은 복대동이고요.
이제 방학 끝났으니까. 오늘은 2학기로서 첫날이니까.
참 좋아요. 보면은 막 지금도 소녀처럼 가슴이 울렁거리는 것도 있고.
아유, 설레죠.
이렇게 나와서 활동을 하니까 활력이 생기고.
갈 데가 있는 게 좋았고 배우는 게 좋았고.
배우는 게 참 많아요.
하모니카도 배울 곳이 있고.
아, 내가 좋아하는 거 난타도 하고 좋은 사람도 만나니까.
이게 지금 나이 먹고 하니까 보는 모든 것들이 젊었을 때 보는 거하고는 또 틀리더라고요. 모든 감정이나 모든 게. 그래서 한번 용기를 내고 할 거예요. 이번에.
내 스스로가 내가 선택한 일에 대해서 어떤 정도까지 성취를 이뤘다고 생각할 때, 성취가 되었다고 생각할 때가 행복하다고 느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때가 제일 행복한 거 아니겠어요? 다음엔 또 어느 춤을 어떻게 추어야 될까? 100세 세대가 맞구나 하는 걸 내가 느껴요.
하루하루가 한 주 한 주가 그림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거 볼 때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이제 난타 동아리를 지금 저희들이 활성화해서 며칠 있다가 또 저희들 경연대회도 나가거든요.
하고 싶은 거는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새로운 일들을 배우며
새로운 꿈을 갖고 20년 후에도 청춘은 바로 지금.
당장 내일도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그때 그 아름다운 모습 난 넋을 잃고 말았지. 그때의 아름다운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 Yeah. Hey 거기 그 자기 말하면 내게 오지. 우리 여기 둘이 멋진 밤을 함께하지. Oh honey, oh baby, 좀 아름답기도 하지. 내게 오지, 날 믿지, 절대 후회할 리 없지. Now everybody party.